엘에이치의 택지를 구입한 뒤 대금을 연체하거나 토지를 해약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토지 계약 해제는 최근 오 년간 최대치를 기록 중입니다. 수도권 일기 신도시에서는 아파트 매도 물량이 쏟아지면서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주택시장 침체가 심화되고 향후 불확실성이 높아지면서 서둘러 집을 팔려는 집주인들이 급증하는 분위기입니다. 국회 국토위에서 공개된 엘에이치 공급택지 매매대금 연체 현황 등에 따르면 토지 매매대금 연체액이 지난 이천이십 년 이조 오천삼백구십일억 원에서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다가 작년엔 육조 구천이백팔십일억 원으로 급증했습니다. 신규 분양 사업을 포기하고 토지를 해약하는 사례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올해 팔월까지 해약된 토지가 총 사백육십이 필지로 작년 이백사십구 필지 대비 급증했습니다. 최근 수도권 일기 신도시 분위기도 심상치 않습니다. 아실 자료 등에서 고양시 일산서구 매물이 일 년 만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 급증한 사천사백사십삼 건이 나왔고 일산 동구 아파트 매물도 이십이 퍼센트 이상 증가한 사천백 건에 달하고 있습니다. 현재 일산 신도시에만 팔천오백 건 이상의 매물이 쌓이고 있습니다. 매물이 급증하면서 일산 지역 집값은 최근 일 년 사이 최고 이 퍼센트 가까이 평균 시세가 빠지고 있습니다. 수도권 다른 일기 신도시들에서도 매물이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산본 신도시가 있는 군포시 아파트 매물이 이천칠백구십이 건으로 일 년 만에 십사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평촌 신도시가 있는 안양시 동안구 매물도 십 퍼센트 이상 늘고 있습니다. 최근 서울 지역에서도 아파트 매물이 늘고 매수세가 끊기고 있는 상황에서 수도권에 위치한 일기 신도시 등에도 찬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로 공사가 중단되거나 지연되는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사이 공사비가 삼십 퍼센트나 급등한 공사비 쇼크가 심화되고 있고 조합과 시공사의 갈등이 커지면서 파열음이 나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각해지는 건설업계의 불황이 내수경기 악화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으며 정부에서도 명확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안이 없다는 게 더 큰 리스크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정비업계 등에 따르면 서울 곳곳에서 공사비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 용산구 리모델링 시범단지로 기대된 이촌 현대아파트 리모델링 현장에서 최근 공사 중단 위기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공사와 조합은 공사비 증액을 두고 갈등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강서구 방화 육 구역도 공사비 갈등으로 일 년간 공사가 중단되어 왔고 최근엔 결국 조합에서 시공사 계약 해지 안건을 통과시켰습니다. 서울 강북 최대호로 불리던 장위자이 레디언트도 상황이 심상치 않습니다. 시공사가 내년 오월 입주를 앞두고 공사 중단을 통보했습니다. 공사비 증액을 요구한 현장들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올해 정비사업 시공사들이 스물네 곳 조합에 요청한 증액 공사비가 이조 육천오백사십팔억 원으로 한국부동산원은 설계와 마감재 변경 등 검증을 통해 십육 퍼센트 감액이 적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공사비 갈등에 대해서 정부가 다양한 안정화 방안 등을 내놓고 있지만 시장에서는 여전히 갈등 해소가 쉽지 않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업계 관계자는 시공사와 조합의 갈등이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인상 이후 더 심화됐다며 정부가 손을 내민다고 서로 날선 상황이 얼마나 봉합될지 미지수라고 전했습니다. 정부가 아이엠에프 등 국제금융기구 출연금을 한국은행 외환보유고를 사용해서 대납했습니다. 올해도 삼십조 원에 육박하는 대규모 세수 결손이 예상되는 상황에서 부족한 재원을 한국은행의 외환보유고까지 활용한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국회 기획재정위에서 공개된 한국은행 자료 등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올해 팔월까지 한국은행이 정부를 대신해서 세계은행과 아이엠에프 등 국제금융기구에 대납한 금액이 일조 구천백사십팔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은행이 부담한 금액이 전체 비율의 약 육십칠 퍼센트 수준이며 같은 기간 정부가 납입한 금액은 구천삼백억 원에 그쳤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삼 년은 한국은행이 정부 대신 납입한 금액이 오천칠백사십이억 원으로 전체 출연자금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한국은행 마통 사용량이 급증하고 대납까지 하는 상황은 세수 부족 영향입니다. 한국은행의 일시대출 제도를 활용해서 고질적인 자금 부족을 메우고 있으며 예산으로 편성해야 하는 국제금융기금 출연자금조차 외환보유고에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대납은 국회의 예산과 심의 등 통제를 받지 않고 있으며 국가 외환 보유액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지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세수 부족 상황이 심각한 정부는 올해 삼 분기까지 한국은행에서 총 백오십이조 육천억을 빌렸었으며 해당 금액은 한국은행 마통 누적 대출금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올해 삼 분기 말 정부가 한은에 아직 갚지 않은 잔액도 십조 오천억에 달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정부의 예산 편성과 집행이 무책임하게 진행되면서 한국은행이 재정 부담을 대신 떠안고 있다며 외환보유고를 일시적인 재정 부족을 메우는 데 사용하지 않도록 보다 적극적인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주택시장에서 삼공사공 세대의 초영끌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까지 서울에서 오억 이상 대출을 받아 집을 구입한 삼공사공 세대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연간 전체 물량의 삼 점 칠 배에 달하고 있습니다. 과거 이천이십일 년은 젊은 세대의 영끌 구입이 사회 문제로 떠오르기도 했으며 현재는 이보다 더 심각한 초영끌 사태가 심화되고 있는 셈입니다. 초영끌족들은 거액의 빚을 내고 강남 삼 구와 마용성 등 비싼 집들을 구입하고 있습니다. 올해 칠월까지 서울에서 거래된 주택 삼만 이천팔백칠십 건 사례 중에서 삼공사공 세대가 오억 이상 빌려서 구입한 거래가 총 육천오백육십이 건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수치는 이천이십일 년 오억 이상 대출거래 대비 이백육십팔 퍼센트나 증가한 수준입니다.
또 삼공사공의 고액 영끌 대출이 전체 주택거래에서 차지하는 비율도 삼십이 퍼센트를 초과했습니다. 초영끌족들이 구입하는 지역도 과거와는 달라졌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일 년 당시 주로 노도강 등 상대적으로 저렴한 곳에 영끌족이 몰렸으나 올해 들어서는 강남구와 송파, 서초와 성동구 등 고가주택 위주로 집중됐습니다. 시장에서는 현 정부 들어서 십오억을 초과하는 고가주택도 대출이 가능해졌고 서울 아파트값이 상급지 위주로 상승한 것도 영향을 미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과거 서울에서도 똘똘한 한 채만 오른다는 경험도 초영끌 결정에 영향을 줬습니다. 문제는 삼공사공 세대의 무리한 초영끌이 향후 불확실성 증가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입니다. 무리한 영끌 투자는 소득 중 상당 부분이 원리금 상환 등에 사용될 수밖에 없고 부동산 시장 침체와 맞물리면 소비 위축을 가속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 은행들이 본격적인 대출 억제와 대출금리 상승 추세에 나서고 있는 현 상황은 무리해서 대출받은 영끌족들의 어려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한 전문가는 삼공사공 세대 영끌족이 급증하면서 향후 서울 아파트값이 급락하는 경우 중산층을 중심으로 가계경제가 흔들릴 위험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국내 오 대 은행의 주담대 금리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월부터는 주담대 금리가 최대 칠 퍼센트에 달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으며 금리 부담이 커지면서 매수세가 더욱 위축될 전망입니다. 시장에는 구월부터 본격화된 대출 억제 방안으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고 집을 팔려고 하는 아파트 매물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케이비국민은행이 시월 사일부터 주담대 금리를 영 점 이 퍼센트 인상하기로 했습니다. 금리가 여섯 개월마다 변경되는 변동금리형 주담대를 포함해서 오 년간 유지되는 혼합형과 주기형 주담대 모두 금리 인상 대상에 포함됩니다. 전세대출 금리도 최고 영 점 이오 퍼센트 상승하며 신용대출 금리도 인상될 예정입니다. 하나은행은 시월 일일부터 전세대출 감면금리를 최대 영 점 오 퍼센트 줄일 예정이고 농협은행도 우대금리를 축소하는 방식으로 실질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합니다. 또 우리은행과 신한은행도 주담대 금리를 추가로 인상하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금리 인상에 오 대 은행의 주담대 금리가 최대 칠 퍼센트에 달하고 전세대출 금리도 최대 육 퍼센트에 육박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주요 은행의 주담대 금리 상단이 육 점 삼 퍼센트에 이르고 있습니다. 계속 높아지는 금리 부담과 동시에 은행별로 제각각인 대출금지 내용도 큰 혼란입니다. 은행별 주담대 한도와 조건이 크게 달라지고 급격하게 변경되면서 대출 한도와 조건이 다 다른 상황으로 수요자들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융권에 따르면 국민은행과 신한은행이 다주택자의 주담대 취급을 중단했고 우리은행과 농협은행도 다주택자의 수도권 추가주택 구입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시중은행에선 하나은행만 유일하게 다주택자 주담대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일 주택자는 그나마 주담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은행마다 조건이 다릅니다. 하나은행과 농협은 별다른 제한 없이 일 주택자의 주담대 판매를 허용하고 있으나 신한은행과 우리은행, 국민은행 등은 추가 구입 목적의 주담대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다만 세 곳 모두 일 주택자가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의 신규 주담대는 취급하고 있습니다.
주택담보대출의 만기 상황도 은행별로 다릅니다. 만기가 짧을수록 개인의 대출 한도가 감소하게 되며 신한은행과 우리은행, 국민은행이 최장 만기를 삼십 년으로 단축했습니다. 하나은행과 농협은 아파트 기준으로 최장 사십 년까지 허용하고 있습니다. 은행별로 상황이 복잡해지면서 조건을 비교하고 찾아주는 대출 모집인 사례가 많았지만 앞으로는 대출 모집인을 통한 대출 신청도 어려워졌습니다. 시중은행들이 모집인 대출을 중단하거나 금지하기로 하면서 자금 마련 부담이 큰 아파트 구입 시장에 큰 한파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